벨베스? 카나? 어! 우스형 세주아니네? 아, 유튜브 아기고양 여러분 hi요, 대머리입니다. 아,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제에 이어 우스형이랑 라인전. 어, 우리 팀은 야가오 선수가 있고요. 중국 엘피엘에서 지금 이번 롤드컵 나오는 선수죠. 일, 중국 일 등팀 미드. 그리고 상대는 우스형? 정글은 천육백 점이던데 전 시, 그 전 시즌 누군지 모르겠네. 닉네임 기억 잘 모르겠다. 세주아니 상대로 라인전인데 이게 헤르메스 신발을 꼭 가야 돼요. 안 그러면은 세주아니한테 솔킬을 안 당할 수가 없어가지고. 먼저 푸시 구도를 만들기 위해서 미니언을 좀 잡았고요.
내 눈부신 전작에 한 줄이 더 추가되겠군.
아, 이런 기분 나쁜 평타한대 맞았네요. 착취한대. 패시브 갑옷을 벗겨놔야 딜교나 킬각이 잡히니까.
두려움? 그게 뭔데? 내 드릴은 하늘도 뚫어버릴 드릴이다.
타워에 박아놓고 좀 패죠. 이건 제가 잘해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원래 탱커 상대로 럼블이 초반 주도권을 원래 이렇게 잡는 건 기본이에요. 한번 빼주고 밑에가 이겨주면 좋겠는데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슷하게 교환 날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의 염려를 받아라.
아, 우리 팀 개손해봤어. 안돼.
그냥 지켜나 보라고.
이건 다이브 각은 아니에요. 집 갔다 텔 쓰기 전에 빨리 밀어야 돼요. 이건 백업 못 가죠. 안돼. 게임 망했다 얘들아. 아이고, 멸망의 길을 걷는구나. 안돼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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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큰일 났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게임 어디서 비비죠? 죽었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긴 했는데 이거 잡아주는, 잡아줘 봤자.
추라 방어막. 화염 방사선 출력 전개.
전장이 제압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아니 적팀은 왜 이렇게 센 거야? 우리 팀은 진짜 무슨 어? 종이장같이 약해 다들. 아, 나 진짜 미치겠어. 아, 오너 선수예요 저 아이디? 저 계정? 천육백 점인 사람이 몇 명 없긴 해. 오너도 그중 한 명이긴 한데 전 시즌. top 미는 거 의미가 없어서 가봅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롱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아, 이건 진짜 심했다. 고속도로 뚫리고 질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뭔가 좀 징그러운데? 야, 웬 말이야 이거? 아이씨. 오, 징그러워. 아유. 일단 정리해주고.
적을
되나요 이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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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아, 전자검색 사이트에 오너라고 써있어요? 와, 씨, 어쩐지. 우리 정글이 뭐 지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찢기더라. 이건 대머리가 아니라 대머리 할아버지가 와도 못 이길 것 같은데?
평화가 함께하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집중하세요.
적은 전설 중
벨베스 먹어야 되는데?
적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평화가 함께하시.
제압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더블 킬.
어떻게 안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갓 찬성 십오 분? 아니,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서렌 눌렀지. 아니, 뭐야, 형들. 그 사이에 또 죽었어? 죽을 것 같진 않긴 한데.
라스리안 온리.
평화가 함께하시길. 흔들리지 마라. 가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laughs> 냐 진짜. 아. 솔랭을 잘 이겨보자. 아이고, 아, 고맙습니다 형님. 아, 이억을. 아이고, 이억을. 아유, 잘 쓰겠습니다. 신지드 장인들은 룬이 왜 다르냐고요? 그건 똥챔이라 그래. 똥챔은 원래 룬이 좀 다양해요. 사람들 드는 게 똥챔 특징입니다. 진짜 좋은 챔피언들은 어느 정도 룬이 정형화돼 있긴 해요. 정복자, 뭐 치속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는데. 일억은 편집자 뭐? 아이고, 고맙습니다. 지금 편집자 이거 안 보고 있을 텐데. 아유, 네. 아, 꼭 전달할게요. 제 지갑에. 아, 고맙습니다 형님.
이런 씨발 새끼를 봤나?
아유, 삼억이나. 아이고, 고맙습니다. 우, 잘 전달할게요 형님. 진짜로. 자, 가보자. 누구 만날까요? 아, 역시 프로게이머. 근데 사실 프로들이 참 저 세주아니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 보면은 무난하고 좋아서 그런가? 롤 세팅 어떻게 하냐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뭐 근데 이거 다 그것도 약간 오버워치나 서든어택이나 뭐 약간 카운터 스트라이크니 에프피에스 종류면은 이해하는데 롤은 세팅 맞춰도 또 그게 그거 아닌가? 세팅 똑같이 한다고 약간 그렇게 되는 그런 느낌이 아닌데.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펠은 잘 뽑았는데 우리도 완전 다 빠졌네. Bottom all no spell 게임. <laughs> 주한 이번에 롤드컵 가던데 잘했으면 좋겠네. 롤 할 때 나 섹시하다고? 알고 있어. 리신 이 이상은 못 해주고. 아, 선push 당하겠네. 아, 기분 나빠 이거. 아, 맞다. 세주아니 요 top 세주 잘하는 사람들이 요거 돌진해서 착취 터트리고 도망가고 요렇게 게임하더라. 평타 열심히 흘리지 않고 열심히 때리려고 노력하고 그렇더라고요. 돌진 평타. 저거, 저거에서 착취 터트리더라고. leash를 한 덕분에 선push는 내줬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no spell이라서 제가 leash에서 bottom 보냈죠. 원래 leash를 요즘 안 하는데 이렇게 스펠이 빠졌을 때는 꼭 까먹지 말고 들어주세요. 힌드가 이러면 이제 top에 갱을 올지 안 올지 모르잖아요. 매우 높은 확률로 오거든요. 어, 어 뭐야, 잘못 박았다. 아, 봐버렸네 제가.
적을 처치.
나이스. 쓸게요. 점화 빠졌고요. 킨드레드 풀평 Q 이런 거 맞으면 죽어가지고 빨리 썼어요 그냥. 아, 너무 섹시하잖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킬 앞으로 뺐다가 죽었나보다. 요럴 때는 이제 럼블이 정글 챔피언 출신인 거 아시나요? 최근에 정글로도 많이 썼던 캐릭이라 이 빼먹는 게 되게 잘 빼먹어요. 요러면 이게 어떤 효과가 나냐면 지금 늑대랑 두꺼비 빼먹었잖아요. 이러면 내 캠프예요 이게. top minion 몇 마리 버리는 것보다 훨씬 큰 수확인 거지. 뭔 느낌이 알겠지? 뭔 느낌인지 알겠죠? 근데 이번에 한번 조심해야죠. 제가 저 밑에 내려갔다 온 동안 그 라인이 당겨지게 됐기 때문에 세주아니가 또 그거 아시죠? 육 레벨의 궁극기 풀 콤보가 또 굉장히 세거든요? 헤르메스 나오기 전에 한 방에 죽기도 하더라고. 잘, 중간에 잘못 걸리면. 좀 조심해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상대 집 찍었죠?
적 더블 킬.
어, 다 죽나? 다이브 박았는데 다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는 집 가는 것보다는 이 바위게 컨트롤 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사실 미드 가서 그냥 이거 잡아도 되고요. 여기 여기 나이스!
적을 처
너무 맛있고. 이번엔 집을 안 갔다 와가지고 내가 그 조심해야 돼요 한번. 아, 이게 한 방이야? 아, 집 안 갔다 와서 조심해야 돼요 라고 했는데 갱 호응을 괜히 했다 내가. 호응을 안 했어야 됐네 이거. 상대가 잘했고 내가 못했다. 아, 이게 돈이 지금 이만큼 있어가지고 헤르메스 신발 아까 처음에 말했잖아요. 헤르메스 신발을 사야 된다고. 사기 전에 싸워가지고 잘못했네.
제압.
나이스, 다행이고. 아, top에서 벌어놨던 거를 좀 뱉었죠? 아, 벌어놓은 거 많이 뱉었네, 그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이 전멸해서 쟤를 좀 끌어들여야.
와, 야, 야, 세주아니 세다. 궁을 너무 아꼈나? 위험했네. 그부 성장이 좋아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근데 이거 대신에 밀면 개이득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나? 나이스. 다행이네요. 타워 밀어가지고. 얼마 들어갔을라나? 그부 돈 좀 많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나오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많이 유리했었는데 많이 많이 뱉어버렸어. 육백 원, 사백오십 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깝다. 아, 조금 아쉽네요. 없잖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큰일 났다. 다 죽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엄청 불리해졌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삼, 삼 남았는데?
어, 제발! 어! 어! 나이스. 와, 존나 잘 꺾었다. 어, 나이스. 어, 조이 수면 너무 좋았고 저 치고 들어간 거 너무 좋았고, 한 명이라도 못했으면 무조건 망하는 거였는데 다행이네. 그래도 우리 원딜 그래도 이 친구 그 룰러의 후예라고 평가받는 요즘 유망주 친구거든요. 잘해줄 거예요. 게임 더 길어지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오고 안 나오고 차이가 커서. 그죠? <laughs> 말하자마자 캐틀 갔다고? <laughs> 그거 어쩔 수 없지 뭐. 이 판 상대보다 괜찮게 하긴 했는데 별 차이 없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너무 불리한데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막을 방법이 없네 이거. 뒤에 레나타 있어서 한 명 피 어떻게 겨우 다 깎아도 살아나가지고. 하, 이거 이거 어떻게 싸워야 되지 이거? 진짜 엄청 잘 싸워야겠는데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로 나갔나? 이러면? 불리하긴 한데 아직 한 턴 더 해볼 여지는 남아있지 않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잠깐만. 개nice? 좋구먼. 미, 어디까지 밀 수 있지? 해볼만 한데? 불리하긴 한데 그래도 한타 하기에 따라서 아직 역전각이 남아있어요. 방금처럼 약간 각 이쁜 교전하면 역전할 확률이 있다. 나이스. 잘 터뜨렸다.
학살 중입니다.
밀고 최대한 밀어보죠. 내가 타워, 그러니까 미니언을 살려야 towering이 가능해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바로 빼자. 나이스. 용까지 끊었다. 죽으면 각 이쁘게. 이거 조심해야 돼요.
제압.
오우씨, 맞으면 잡긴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것도 손해봤네. 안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었지? 일단 good. 바로 한번 빼서 정비 때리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비 한번 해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캐틀이 또 먼저 죽어버렸네. <laughs> 아이씨, 그만 죽어야 되는데 저 형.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에서 막아야겠다 이거. 와씨, 위험했다. 진영 갈렸다. 나이스. 클.
나이스. 그렇지. 끝난다. 와, 한 판 이기기 개 힘들다. 와, 와, 한 판 이기기 진짜 개 힘드네. <laughs> 주한도 신났나 본데? <laughs> 뭘 오타야. 너 노리고 했잖아, 주한아. <laughs> 개웃기네. 그거 주자. 이 판에 사실 잘한 거는 조이가 진짜 잘해준 것 같은데? 사실 칭찬은 조이, 조이 다음 그브가 잘했던 것 같고. 아, 근데 삼십육 일째 딥롤에서 쳐보면요, 지금 여기 지난번에 연승에서 올라간 뒤로 여기죠, 구백 점. 삼십육 일, 삼십오, 삼십육 일 전부터 방금 전까지, 그니까 거의 한 오 주 넘게 같은 점수야. 구백 점에서 천이백 점 사이. 아, 이거 어디 한, 어, 어디 한번 뚫고 올라, 올려야 되는데 너무 쉽지 않네. 아, 참.